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구 번 <clears throat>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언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용어, 용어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용어가, 음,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용어가 있으면, 그치, 용어가 만약에 A와 B가 있으면, 자, A라는 용어는 우리가 다 알고 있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다 알고 있고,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 용어는 어, 계속해서 우리가 사용하면 되는데, 만약에 전혀 우리가 알고 있지 않은 용어라던가, 그치? 아니면 그 다른 사람들도 모르는 어떠한 상황에 대한 용어를 말할 때는 원래 있었던 용어보다 결국에는 다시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이 용어를 새롭게 만드는 어, 경우가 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용어를 생성할 때 새로운 용어를 생성할 수 있는 이유와 예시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s a general rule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라는 뜻이에요. 자, 일반적으로 it's better이 되겠습니다. 자, it's better 하면 그치. 자, 훨씬 더 좋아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자, if your definition correspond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자, your definition이죠. 자, 너의 정의라는 거, 네가 언어를 나타냈을 때 그 언어의 정의가 correspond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가로로 묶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보셔야 될까? correspond to the way가 되겠습니다. 자, 네가 어떠한 용어를 어, 말하는 그 정의가 자, correspond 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correspond는 뭐예요? 상응하는, 일치하는 이런 뜻이에요. 자, 어디에? To the way. 어떠한 방식에 일치한다면 이란 뜻이에요. 자, 그리고 자, as closely as possible 하면 자, 가능한 한 뭐하게? closely. 밀접하게. 그러니까 가능한 한 가깝게, 그치? 자, 어떠한 방식에 너의 정의가 상응한다면 이런 뜻이고요. 자, 근데 그 방식이 뭐다? In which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how는 못 쓰죠. 자, 그래서 어떤 방식이냐면 the term입니다. 자, 그 term 용어라는 것이, 그치? 그 용어라는 것이 is ordinarily입니다. 자, 일반적으로죠. 자, 일반적으로 그 용어가 뭐 될 때 is used입니다. 사용될 때라는 뜻이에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거. 그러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그치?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일반적인 상황의 방식으로 어, 너의 그 단어의 정의가 상응이 된다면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자, in the kinds of debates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에서 사용되냐면, 자, the kind of 하면 뭐 일종의 라는 뜻이죠. 자, 일종의 논의들, 어떠한 회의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어떠한 회의를 너가 만약에 했는데 그 회의에서 너가 어떠한 단어의 정의를 내리려고 하는데 그 단어의 정의라는 것이 그 용어라는 것이 일반적으로 어, 사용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도 다 알고 나도 다 알고 있는 그러한 어, 똑같은 정의일 때, 그치, 정의일 때는 better 더 낫다는 겁니다. To which 여기도 이제 관계대명사 전치사 부분이네요. 자, 그런데 your claims가 되겠습니다. 자, 너가 주장하는 거죠. 너의 주장들이 Are pertinent가 되겠습니다. pertinent는 뭐예요? 그렇지. 관련 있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얘도 지금 어디서 꾸며줘야 되니? 그치? 지금 여기가 여기서부터 관계대명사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꾸며주는 거겠죠? 자, 그러면 너의 주장이, 그치? 너의 주장이 어, 관련 있는, 너가 주장을 할 때, 그치? 관련 있는 논의들, 어떤 일정한 논의들에서, 그치? 그 용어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그 사용이 되고 있는 방식에, 그치? 너의 정의가 일맥상통할 때, 상응할 때 그것이 훨씬 더 낫더라. 말은 되게 어렵게 했는데 결국엔 뭐야? 너가 어떤 회의를 하는데 그 회의에서 너가 쓰고 싶은 언어의 정의를 말하고 싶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도 다 알고 있는 거야. 굉장히 밀접하게 다 알고 있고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그 단어면 훨씬 더 better, 낫다는 겁니다. 자, 요거 책 한번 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당신이 정의를 나타내요. 그치, 용어를. 당신의 용어 정의가 너의 주장과 관련 있는 논의들에서 내가 이거 이렇게 할 거예요. 용어 정의를 마- 만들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식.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거죠. 그치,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 방식에 일치하게 된다면, 상응하게 된다면 그것은 thank you다. 더 좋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까지는요, 어찌 됐던 간에 일반적으로라는 뜻이니까, 선생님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는 어찌 됐던 간에 더 좋아. 그치? 너가 만약에 네가 원하는 그런 정의를 내리려고 할 때 다른 사람들도 일반적으로 다 사용하고, 그치? 그리고 다 알고 있다면 다 너무너무 좋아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가설인 거죠. 자, 근데 판이 뒤집힙니다. however로. 자, 그럼 however는 뭐예요? 이렇게 끊어서 해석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러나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나 there will be 있을 겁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좋은 경우 말고 그렇지 occasions 어떠한 경우가 있을 거래요. 자, 그런데 그 경우가 뭐냐? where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식해야 되겠죠? 자, it is appropriate가 되겠습니다. 자, it 동그라미 치시고, 자, 얘는 뭐예요? 가주어죠. 진주어 찾아보셔야 되겠죠? 진주어 어디 있을까요? 그치, to coin special uses. 이렇게 되겠죠. 짜자자자자. 그쵸? 자, 그러면 자, 어떠한 경우도 있게 되냐면 it is appropriate가 되겠습니다. 자, appropriate 적절할 적절하거나 아니면 심지어 꼭 필수적인 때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근데 뭐 하는 게 필수적이어야 되냐면 to coin입니다. To coin 뭘까요? 그치. 여기서 coin은 동전이 아니세요? 얘는 무슨 뜻이냐면 만들어내다 라는 뜻이에요.
자, special uses. 자, 특별한, 그치, 사용이겠죠. 특별한 용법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적절하거나 필수적인 경우가 반드시 있을 거라는 거예요. 자, through, 무엇 무엇을 통해 라는 뜻이죠. 자, 무엇을 통해요? 자, what이 되겠습니다. 자, what? 뭐뭐 하는 거고요. 자, 그것을 philosophers, 철학자들은 자, call, 부른답니다. stimulative definition이 되겠습니다. 뭐 밑에 안 나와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 그냥 똑같이 외우시면 된, 똑같이 그냥 말하시면 되는데, 어, 그냥 한국말로 하자면 자극적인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극하는 정의. 자극적인 정의라는 것을 통해서 특별한 용법을 만들어내야 할 어, 필수적이거나 적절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잘 생각해봐. 어찌 됐던 간에 지금 선생님이 말했던 이 빨간색 부분은요. 여기 자, 요만큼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치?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고 이 용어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기도 하고요. 그치? 이미 어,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더 좋아. 그런 걸 사용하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는 게 더 좋아. 라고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지금 그러나 라고 하면서 자, 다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혹여나 그러한 경우나 필수적인 경우가 생길 텐데 특별한 용법을 만들어내야 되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예요. 자, 뭐를 통해서? 자, 자극적인 정의라고 철학자들이 부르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있는 그 용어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제 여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this would be the case. 자, 이것은요. 자, 어, 뭐가 될 것이다? 어떠한 경우가 될 것입니다. 근데 무슨 경우냐면 자, where부터 또 이렇게 꾸며주겠죠. The current lexicon이 되겠습니다. 자, 뭐예요? 현재의 lexicon 어휘가 되겠죠. 자, 현재의 어휘가 is not able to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뭘 할 수 없냐면 make distinction이 되겠습니다. 자, make distinction 느낌이 오시죠? 구별하다 라는 뜻이죠. 자, 구별할 수 없을 때 현재의 어휘가 구별할 수 없어요. 자, 뭘 구별할 수 없냐면 that을 이렇게 꾸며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자, you think 가로로 묶어. 자, 요건 그냥 해석하실 때 너가 생각하기에. 자, 그 다음에 여기가 distinctions고요. 그치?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지금 얘가 수식하는 게 바로 요거예요. are이에요. 자, that are 당연히 which로 바꿨을 수 있죠. 자, 구별할 수 없을 때입니다. 그 현재의 어휘가. 그런데 어떻게 philosophically important가 되겠습니다. 뭘까요? 철학적으로 그치? 자, 철학적으로 어떤 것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을 구별할 수 없을 때 그러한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어, 어찌됐든 간에 중요한 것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구별할 수 없을 때, 근데 무엇이 어떠한 어휘가 지금의 어휘가 이러한 중요한 것을 구분할 수 없을 때 이러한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경우가 뭘까요? 그치? 우리가 특별한 어떠한 용법을 만들어내야 되는 경우가 되겠죠. 자, 그러면서 예시가 나옵니다. 자, for example. 자, 예를 들면 자, 예를 들면 we do, 우리는요. 자, 뭐예요? Do not have a term이 되겠습니다. 자, 용어를 가지고 있어 없어? 없어요. 그치? 자, 그런데 어디에서? Ordinary language가 되겠습니다. 어디야? 그치? 일반 언어에서. 자, 일반 언어에서 언어를 가지고 있지 않대요. 자, 그리고 요것도 좀 잘 보세요. 자, that 다음에 describe가 나오니까 관계대명사 절인데요. 이 that은 지금 보시면 요 term을 꾸며주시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일반 언어에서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은데 그 용어가 describe예요. describe s 붙은 거 체크, which로 바꿨을 수 있고요. 자, 뭐 할 수 있는? 설명하다, 묘사하다. 자, 일반 언어에서는 어떠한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대. 근데 무슨 용어냐면 설명할 수 있는 용어랍니다. 그런데 메모리죠. 자, 메모리는 뭐예요? 기억입니다. 어떠한 기억을 설명할 수 있는 단어를 가지고 있지 않대요. 자, 또 수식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앞에 있는 메모리 수식하겠죠. 자, that is not necessary가 되겠습니다. 자, 반드시 뭐뭇은 아닌 이란 뜻이죠. 자, 반드시 뭐뭐가 아니냐면 a memory입니다. 뭐예요? 기억이 아니죠. 근데 뭐의 기억이야? 무언가의 기억은 아닌, 그치? 그 기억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일반적인 언어에는 그 용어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번 수식합니다. 자, 그런데 그 무언가는 무언가인데 그 기억은 기억인데 무슨 기억이냐면 the person입니다. 그 사람이. 자, 그리고 이것도 괄호로 묶으셔야 돼요. 자, 그 사람이 has experienced입니다. 자, 얘랑 얘랑 연결된 거 이렇게 the person has experienced가 되겠습니다. 자, 그것을 가진 사람이 경험하지 않은 어떤 것에 대한 기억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의 it은 무슨 뜻이냐면 기억이겠죠. 어, 메모리겠죠. 자, 그래서 자, 그 기억을 가진 사람이 경험한 경험한 어떤 것의 기억이 반드시 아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선생님이 어렸을 때 이제 나는 기억이 안 나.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선생님이 엄마가 이제 계속해서 선생님이 어렸을 때 뭐 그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야, 너 이랬었잖아. 어, 너 맨날 어, 뭐 어, 지나가다가 어, 밑에 있는 쓰레기 주워 먹고 그랬잖아. 막 이렇게 만약에 엄마가 말을 했다고 그래. 나는 기억이 안 나. 그치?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엄마가 그걸 나한테 계속 얘기하니까 어렴풋이 내가 어, 쓰레기를 주워 먹었나? 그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단 말이야. 내가 경험하진 않았는데 주변에서 그치? 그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경, 그 기억을 가진 사람들. 근데 그 기억을 가진 사람은 기억을 가진 사람인데 그 기억을 가진 사람이 경험한 어떤 것의 기억이 반드시 아닐 수도 있는 그 기억을 설명하는 일반 언어, 일반 언어에서는 그런 용어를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지 않다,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어, 이걸 뭐라 그래? 이건 기억이라고 할 수도 없죠. 그치? 내가 생각한 게 아니잖아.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게 아닌데 남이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그것을 기억하는 건데 그래서 경험한 게 아닐 수도 있는 반드시 그게 아닌 그러한 기억을 설명하는 단어가 지금 일상 언어에는 없다는 거죠. 그치? 이걸 뭐라 그래? 기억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럴 수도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such a thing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것이 자, 뭐 할 수 있다? would occur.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자, for example 또 나왔어요. 자, 그치? 예를 들면, 자, 이러한 것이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치? 내가 경험한 것이 아니지만, 자꾸 누군가의 얘기를 듣고, 그치? 내가 경험한 것처럼 느껴지는 이러한 기억을 뭐라고 해야 되냐. 예를 들면, 이러한 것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떨 때, if I could. 만약, I could. 내가, 그치? Somehow. 어떻게든 share 하려고 했을 때 share이 뭐예요? 공유하다라는 뜻이죠. 자, 너의 기억들을 내가 공유하게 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건 결국 무슨 의미를 나타내느냐? 한 번 더 얘기하는 거죠. 나는 would have 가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를? A memory type experience입니다. 자, 얘는 그냥 경험이 아니고 뭐야? 기억 유형입니다. 누구한테 들어서 어, 내가 진짜 쓰레기를 어, 주워 먹고 다녔나? 뭐 이런 거겠죠. 자, 그래서 기억 유형의 경험을 그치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 But 그러나 this 이것은 자, 이것이 뭘까요? 그치, 기억 유형의 experience가 되겠죠. 이것은 would not be of something that I had actually experienced입니다. 그렇지. 이러한 것은 would not be 될 수 없을지도 몰라요. Of something 무언가가요. 근데 그 무언가는 무언가인데 that 진짜로 내가 경험한 거야, 안 한 거야? 안 한 걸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had 피피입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내가요. 그치? 이러한 기억 유형의 경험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 기억 유형의 경험이보다 내가 직접 겪은 건 아니지만 주변에서 나한테 야, 너 맨날 쓰레기 주워 먹고 다녔잖아. 너 맨날 코딱지 파고 다녔잖아. 너 방구 꼈잖아. 뭐 이렇게 계속해서 나한테 얘기를 하면 기억 유형의 경험을 갖게 되는데 자, 그것은 일단 not be of something 무언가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뭐 that I had actually 실제로 내가 경험한 거야, 아니야? 아니지. 그치? 실제로 내가 경험한 것이 아닌 무언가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to call this a memory까지 끊어주셔야 되겠네요. 자, 이것을 뭐 하는 거? 자, 부르는 것은, 자, 얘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네요. calling. 자, 이것을 call A, B로 쓰셔야 되겠죠. 이러한 기억을, 그치? 이것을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라고 해석하셔야 되겠죠. 자, 이것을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 would be misleading. 뭐가 될 수 있다? 오해의 소지가 있다. 그치? 방금 얘기했죠. 내가 만약에 직접 한 거라서 내가 내 몸으로 내 머리로 기억을 하는 것은 메모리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다른 사람한테 들어서 내가 진짜 주워 먹었나? 내가 진짜 코딱지를 팠나? 뭐 내가 방구를 끼고 다녔나? 이렇게 알 듯 모를 듯 이런 것들은 사실 이거를 기억이라고 부르는 것은 오해의 소지가 당연히 있겠죠. 내가 직접 경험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for this reason, 자, 이러한 이유로 philosophers, 자, 그 철학자들은요, have coined 했습니다. 자, 그렇지. 이건 기억이랑은 조금 거리가 멀죠. 지금 기억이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했다? 코인 동전 아니라고 했어요. 만들어냈습니다. 자, 뭐를 the special term. 그치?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기억이라고 하기에도 조금 애매하고 그렇다고 이게 기억이 아닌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해서 quasi memory라는 것을 어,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메모리도 아니지만 그래도 quasi라고. 그치? 그래서 무슨 기억이냐면 유사 기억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치? 자, 유사 기억이라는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자, 뭐 하기 위해서? To refer to 하기 위해서입니다. refer to 나타내다, 지칭하다라는 뜻이죠. 지칭하기 위해서. 자, 뭘 지칭하기 위해서? These hypothetical memory-like experience가 되겠습니다. 지, 이러한 가상의, 그치? 자, memory-like experience가 되겠습니다. 어떤 기억과 유사한 경험을 지칭하기 위해서, 그치? 유사기억, quasi memory, 메모리는 아니라는 거야. 자, 유사기억이라는 특별한 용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A라는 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이 용어는 메모리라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내가 경험했던 거는 기억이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단어로 말을 할 수 있지만 이 B라는 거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죠? 이건 내가 직접 경험한 것도 아니지만 누군가에 의해서 들었거나 계속해서 그러한 거를 공유가 되었기 때문에 아, 이게 긴가민가? 그치? 이거 내가 진짜 했던 건가? 아닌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치? 자, 그래서 그런 거는 메모리라고는 말할 수 없죠. 그치? 메모리라는 거는 말할 수 없고, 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게 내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지만 자꾸만 내가, 어, 이런 거 같은데 라는 그 기억을 뭐라고 그래야 될까? 라고 해서, 아, 이건 기억은 아니고, 그럼 다른 언어를 만들자. 기억이라는 말 말고 다른 말을 만들자. 유사한 뭐 비슷한 거니까 메모리라는 걸 집어넣어서, 그래, 우리 그럼 이거를 quasi memory라고 하자라고 하면서 또 다른 언어, 또 다른 용어가 탄생하게 되더라. 라는 내용이에요.
그치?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문법적으로 선생님이 봤을 때 뭐 그렇게 어 많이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어, 얘 같은 경우 이제 어떤 내용이다 정도만 확인하시면 되고 굳이 선생님이 좀 체크를 하지, 하자면 요런 거 misreading 같은 경우 이런 거 오해의 소지가 있고요. 그치? 그리고 문법에서는 요런 거 아까 had experienced 같은 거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았던 것이다. 뭐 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이러한 내용이 있더라. 자, 만약에 그것을 표현할 수 없는 단어가 있다면 우리는 단어를 만들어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었고요. 자, 얘는 뜻 한번 써볼게요. 내용. 철학자들의 특별한 용어 생성의 이유와 예시. 됐죠? 자, 이것을 어 그렇지. 기억이라고 부르기는 조금 그러니까 우리 이거를 quasi memory라고 부르자. 이렇게 특별한 용어가 생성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 세 번 복습하시고요. 어, 내용 한번 이해하도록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